우리가 pike push-up에서 주의해야 될 점은 기울이기, 앞서 했던 기울이기들과 마찬가지로 머리와 어깨 선이 내 기저면이 손보다 앞으로 나가야 돼요. 앞으로 나가는 이유는 우리 하지의 무게가 중심선보다 뒤에 있어요. 무게 중심선보다. 무게 중심선보다 뒤에 있는 하지의 무게만큼 내 머리와 어깨가 앞으로 나가서 기저면을 중심으로 두 부하가 이제 비슷해졌을 때 공중에 뜨게 되는데, 우리는 그런 훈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엉덩이를 최대한 머리 쪽으로 가져오면서 그 부하를 같이 나눠줘야 돼요. 많이들 실수를 하는 부분이 그냥 골반만 접고 머리만 내려갔다 올라오는 이런 동작들을 많이 하는데, 여기서는 가장 중요하게 우리가 기울이기를 했던 것처럼 가장 중요한 무게 분포, 무게를 나누는 것이 없어요. 우리는 손으로 물구나무를 설 건데 지금 무게의 절반은 하지가 견디고 있고 나머지 절반은 상체가 견디고 있어요. 방향성 자체도 다르고 무게 분포가 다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푸시업을 강행할 경우 다리는 뜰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이미 50%가 다리로 가 있기 때문에 그 50%를 견뎌줄 다른 무언가가 필요한 거죠. Knee raise를 할 때 중요한 점은 가슴으로 무릎을 끌고 와야 되고 엉덩이가 저렇게 말려 올라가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그냥 이빠이 땡기세요. 근데 이게 할 때 중요한 게 있거든. 그러니까 똥꼬가 뒤로 말리지 않는 거예요.
네, 아까 저희가 처음에 보여드린 오늘 배우실 동작을 설명해드렸고, 이 이후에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한 pike push-up과 knee raise 동작을 소개해드렸어요. 그런데 만약에 이 동작이 어렵지 않게 기존에 갖고 있던 어깨 근력과 코어 근력을 가지고 수행이 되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동작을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작을 할 때도 우리가 다른 동작을 할 때와 마찬가지로 무게 분포를 최대한 줄여야 됩니다. 무게 분포를 줄인다는 말은 다리가 내 손과 가까이 있을수록 좋고 머리는 내 하지가 뻗어진 만큼 나가 있는 게 좋습니다. 우리는 많이 유연하지가 않기 때문에 머리가 더 앞으로 나가고 그만큼 다리도 뒤에 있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방법을 하게 되는 거고, 네, 지금 우리 역도맨이 너무 잘 해주고 있어요.
힘듭니다. 힘들어요. <laughs> 이제 더 못해요. 데모 끝.
오늘 영상을 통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거나 궁금한 사항 혹은 피드백 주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희도 댓글 확인하고 답글을 달아드리는지 이후 영상에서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1RM 트레이닝의 이영석.
네, 이진영이었습니다.